이번에는 일곱 번째 강의, 니체의 임마누엘 사상, 함께하기 위한 아쉬운 이별이라고 제목을 달았고, 우리 교재로는 백이십구 쪽부터 시작입니다. 임마누엘 사상은 기독교 용어입니다. 임마누엘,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 예수의 이름입니다. 함께한다. 사랑의 이념입니다. 곁에 있어준다. 정말 좋은 이름입니다. 근데 니체에게도 함께 있어준다라는 말 있습니다. 니체는 기독교 사상을 거부하고 허무주의 사상을 세우려고 하는 그런 철학이 아니라 기독교라는 기반 위에 허무주의라는 철학을 탑처럼 세우고 싶을 뿐입니다. 혹은 기독교라는 나이테를 품어주고 그 위에 더 큰 하얀 살로 기독교를 품어주고 싶을 뿐입니다. 혹은 태극사상처럼 기독교를 하나의 적대적인 세력으로 간주하고 다른 절반을 허무주의 사상으로 음과 양처럼 서로 사랑하면서 돌게 하고 싶을 뿐입니다. 차라투스트라가 바로 그런 원리입니다. 선과 악이 끊임없이 투쟁하게 하는 그런 원리가 니체의 이념입니다. 그럼 기독교의 논리가 뭘까? 그거부터 이해해야 합니다. 기독교는 배타적인 이분법이라고 저는 설명합니다. 배타적입니다. 선은 이길 것이고 악은 제거될 것입니다. 선은 구원받을 것이고 악은 지옥에 떨어질 것입니다. 제가 몇 가지 성경 구절을 좀 읽어보겠습니다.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제 수업을 몇 번 들어보신 분들은 제가 이 구절을 즐겨 인용한다는 것을 잘 알고 있을 것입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사 절. 하나님을 따라오려면, 천국 오려면 너는 자기 자신을 부인하라. 네가 일 퍼센트라도 갖고 나한테 오면 난 너 못 받아줘. 너는 너 자신을 먼저 부인해. 그리고 너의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하나님의 뜻을 가지고 오라 좀. 그러면 내가 너를 구원시키리라. 너는 제로 상태로 만들고 하나님의 뜻, 십자가의 뜻은 백 퍼센트로 만들어서 오라. 그러면 넌 구원받으리라. 두 번째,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로 사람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마가복음 일 장 십칠 절에 나오는 베드로와 그의 형제에게 한 말입니다. 사람 낚는 어부, 전부 다 천국 오게 하겠다. 천국인이 되게 하겠다. 전부인 것 같지만 하지만 선택된 사람들입니다. 선택받지 못한 사람들은 전부 다 지옥 갈 것입니다. 세 번째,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구원하리라. 누가복음 구 장 이십사 절. 네가 살고자 하면 넌 죽을 거야. 하지만 네가 나를 위해서, 내 목숨을 위해서 네가 희생하면 너는 구원받을 거야. 기독교의 논리는 배타적 이분법입니다. 내 편이 되면 넌 구원받을 것이고 내 편이 안 되면 너는 지옥 갈 거야. 네 번째, 나와 함께 하지 아니하는 자는 나를 반대하는 자요, 나와 함께 모으지 아니하는 자는 해치는 자니라. 누가복음 십일 장 이십삼 절. 나와 함께 하는 자는 친구고 나와 함께 하지 않는 자는 적이야. 이게 기독교의 논리라면은 니체의 논리, 즉 허무주의적 논리, 즉 니체를 이해하려면 니체가 무슨 말을 하는지를 귀를 열고 들어봐야 합니다. 첫 번째, 제자들이여 이제 나 홀로 길을 가련다. 너희도 이제 한 사람 한 사람 제 갈 길을 가도록 하라. 아까 하나님은 나를 따라오려거든 너 자신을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하고 가르쳤다면 니체는 이렇게 가르칩니다. 나 이제 혼자 갈래. 너희들은 이제 나를 떠나서 한 사람 한 사람 각자가 네 갈 길을 찾아서 떠나라. 두 번째, 나를 떠나라. 그리고 이 짜라투스트라에 맞서 너희 자신을 지켜라. 더 바람직한 일은 이 짜라투스트라의 존재를 수치로 여기는 일이다. 짜라투스트라를 수치로 여기라. 내가 저 사람을 따라다녔다니 음 하고 나를 떠나라. 짜라투스트라는 그렇게 가르칩니다. 나를 수치로 여기라. 이 짜라투스트라에 맞서서 너희 자신을 지켜라. 맞서다. 중요한 말입니다. 맞서다. 제 니므롯 연구하다가 얻게 된 히브리어입니다. 리프네라는 말인데, 니므롯은 바벨탑을 세운 왕이고 니므롯은 하나님만 쫓아다니면서 신만 죽여버리는 사냥꾼입니다. 니므롯은 신 앞에서 저항할 줄 아는 자입니다. 리프네라는 단어입니다. 니체는 기독교의 신을 제거하려는 게 아니라 내가 믿었던 그 가치, 그 신으로서의 존재를 리프네해서 대항해서 제거하려는 것입니다. 그것이 한계라면은 한계를 넘어서고자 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 입상에 깔려 죽는 일이 없도록 조심할 일이다. 입상에 깔려 죽는 일이 없게 하라.
자기가 믿는 어떤 신격화된 어떤 상을 만들었다가 그것이 쓰러지면 너는 거기에 깔려 죽을 거야. 그런 일이 없도록 하라. 네 번째, 이제 나를 버리고 너희 자신을 찾도록 하라. 너희가 모두 나를 부인하고 나서야 나 다시 너희에게 돌아오리라. 아주 중요한 발언이고 니체의 임마누엘 사상이라고 단언할 수 있는 구절입니다. 다시 천천히 읽으면, 이제 나를 버리고 너희들이 신이라고 믿었고 내가 가르쳤는데 그 가르침을 따라서 여기까지 왔는데 이제 나를 버리고 이 짜라투스트라를 버리고 너희 자신을 찾도록 하라. 너희 자신. 홍길동이면 홍길동이를 찾고 이동용이면 이동용이를 찾고 너희가 모두 나를 부인하고 나서야, 나 짜라투스트라를 부인하고 나서야 너희가 예수라고 말하는 십자가에 못 박힌 그 자를 신이라고 믿었다면 그를 완전하게 부인하고 나서야 나는 너희 곁에 있게 될 거야. 아까 기독교의 논리는 나를 따라오려거든 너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 라고 가르쳤다면, 니체의 논리는 뒤바뀌어서 신이라고 믿었던 그 신을 부인하고 너의 운명을 갖고 오라, 이런 뜻입니다. 그러면 내가 너희 곁에 있어 주겠다. 이러한 논리는 순자의 권학에도 나옵니다. 사자성어로 청출어람이라고, 청어람이라고. 쪽에서 나온 그런 색깔이, 그런 푸른 물감이 쪽보다 더 푸르다라는 뜻으로, 선생보다 제자가 더 낫다, 그런 뜻으로 즐겨 사용되는 말입니다. 즉 초인의 이념은 넘어섬의 이념입니다. 자기가 믿었던 신적인 어떤 것이 있다면 그것을 파괴하고 넘어서려고 하는 것. 우리는 생각하는 존재니까 생각이 한계를 보이지 않고 멋대로 나아갈 수 있어야 합니다. 다만 그 변화가 지난 시간에 배웠던 것처럼 긍정적인 방향으로 나아갈 줄 알아야 합니다. 니체는 이러한 임마누엘 사상에서 자주 언급하는 말이 초인에 이르는 길입니다. 초인에 이르는 길. 짜라투스트라는 이렇게 말했다를 쭉 읽으면서 드는 현상이 뭐냐 하면은, 나중에 물론 이 사람을 보라 해서 회고하면서 이때 이 글을 나의 글 속에는 나의 짜라투스트라만 있다라고 고백한 적이 있습니다. 중요한 해석이고 평가입니다. 짜라투스트라는 이렇게 말했다라는 그 글은 소설의 형식을 띠고 있고 그 속에는 수많은 인물들이 등장합니다. 근데 그 수많은 인물들조차도 독백의 형식으로 읽어낼 수 있는 책이 짜라투스트라는 이렇게 말했다입니다. 결국에는 여러 인물들조차도 나의 또 다른 나일 뿐입니다. 독백의 형식으로 이동용이가 또 다른 이동용과 대화를 하고, 절박한 부르짖음에 푹 빠져있는 인물과 또 대화하고, 또 산비탈에 있는 젊은이와 대화하고, 또 사막에 있는 딸들과 대화하고, 그 모든 인물들을 자세히 보면 비유적으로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그게 특정 어느 동네에 있는 어떤 김서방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고 있는 게 아닙니다. 신이 되는 길, 스스로 신이 되는 길, 스스로 신이 되어서 자기 인생을 구원할 수 있는 존재로 거듭날 수 있는 길, 위대한 정오라는 말과 함께 이 초인에 이르는 길을 설명한 구절이 있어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위대한 정오, 사람이 짐승에서 초인에 이르는 길 한가운데 와 있고 저녁을 향한 그의 길을 최고의 희망으로 찬미하게 되는 때를 가리킨다. 그 길이 곧 새로운 아침을 향한 길이기 때문이다. 위대한 정오란 짐승에서 사람이 되고 사람에서 초인이 되는 그 길 한가운데 그때를 위대한 정오라고 한다. 그리고 위대한 정오는 저녁을 향한 그 길을 최고의 희망으로 찬미하게 되는 때, 예를 들어서 우리가 죽어갈 때, 죽음의 문을, 관문을 통과하게 될 때 절망하는 게 아니라 새로운 희망으로 그 길에 나아갈 수 있게 하는 그때, 위대한 정오, 숨을 거둘 때 위대한 정오를 정신적으로 맞이할 줄 아는 그 정신, 새로운 아침을 향해서 모험의 길을 떠나는 그 용기 있는 자가 초인입니다. 짜라투스트라는 이렇게 말했다. 시작하는 장은 우리 예전에 배웠듯이 incipit tragoedia라고 했습니다. 비극이 시작되다. 이 말을 그대로 해석하면은 짜라투스트라는 비극의 주인공입니다. 왜 비극의 주인공이냐? 신을 죽여야 하는 운명, 벗어날 수 없기 때문입니다. 태양처럼 몰락을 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자기 자신은 외롭습니다. 빛의 존재이기 때문에 외로운 그의 운명입니다. 옆에는 아무도 없습니다. 선구자입니다. 모두들 나를 쫓아올 뿐이지 나는 앞서가는 존재라서 내 옆에는 아무도 있을 수가 없습니다. 선구자의 운명입니다. 외로운 존재. 그래서 비극입니다. 비극이 시작되다. Incipit tragoedia. 신을 죽인 살해자의 누명을 쓰면서도 살아가야 하는 이 운명, 짜라투스트라의 운명입니다. 배타적 이분법이 아니라 포용적 이분법으로 태극의 원리로 선과 악을, 악마와 신을 공존하게 하는 이 생각이 현대사회에는 그렇게 받아들여지기가 힘듭니다.
천년 동안 기독교 사상이 익숙해져 있어서 그런 것입니다. 또 니체의 글을 한번 인용해 보겠습니다. 그렇게 되면 몰락하고 있는 자는 그 자신이 저편으로 건너가고 있는 자임을 깨닫고 자기 자신을 축복할 것이다. 그리고 그 깨침의 태양은 중천에 떠 있을 것이다. 깨침의 태양, 깨달음의 태양은 중천에 떠 있을 것이다. 그때는 누구를 찬양하고 누구를 칭찬하냐 하면 신을 아니에요. 자기 자신을 칭찬하게 될 것이다. 자기 자신을 찬양하게 될 것이다. 자기 자신을 신으로 섬기면서 찬송가를 불러댈 것이다. 그 자기 자신을 신으로 만들어내는 그 찬송가를 읽고 싶으면 디오니소스 송가를 읽으시면 됩니다. 그건 처음부터 끝까지 아홉 개의 시, 아홉 개의 찬송가가 불려지는데 주인공은 전부 다 자기 자신입니다. 자기 자신을 신으로 섬기면서 불러대는 찬송가입니다. 위대한 송가입니다. 모든 신은 죽었다. 이제 초인이 등장하기를 우리는 바란다. 이것이 언젠가 우리가 위대한 종오를 맞이하여 갖게 될 최후의 의지가 되기를. 짜라투스트라는 이렇게 말합니다. 위대한 종오를 맞이하여 마지막 의지가 되기를. 초인이 등장하기를 원한다. 예를 들어서 이동용이도 칠십 혹은 팔십, 욕심을 좀 부리면 구십 혹은 백 세가 되면 죽을 것입니다. 그때 마지막 순간에 초인이 등장해 주기를 바라는 그런 욕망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주인이 되어서 내가 내 인생을 구원해주는 그런 정신, 초인 정신이 만들어내는 정신적인 위대한 종오를 창출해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절에 갈 때 그런 생각 자주 합니다. 사천왕문을 통과할 때 무섭습니다. 어렸을 때부터 무서워했습니다. 아버지가 저를 안고 이 사람 보라 저 사람 보라 할 때 그 사천왕문 안에서 제가 얼마나 벌벌 떨었는지 기억도 납니다. 하지만 어느 순간 깨닫게 되었습니다. 이 사천왕문을 통과해야 극락이, 절이라는 조용한 곳이 펼쳐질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죽어갈 때 단말마의 고통을 당하게 될 것입니다. 아무도 죽어본 자가 없어서 그 고통이 얼마나 아픈지 모릅니다. 하지만 이 단말마의 고통을 통과해야 우리는 극락에 들어갈 수 있을 것입니다. 감당할 수 있어야 됩니다. 감당할 수 없는 것이 뭐가 있을 거예요? 정신으로 훈련이 돼 있으면 다 감당할 수 있을 것입니다. 단말마의 고통을 준비하는 그런 마음으로 육체를 훈련하면 될 것입니다. 구 년 동안 면벽 수련하면서 자기가 깨달은 그 절을 개혁을 한 사람이 달마대사입니다. 우리가 보고 알 수 있는 그 개혁된 절의 모습은 소림사입니다.
달마대사가 뭘 깨달았을까라고 역으로 질문해 들어가면은 몸의 건강에 대한 깨달음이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오늘날 소림사는 무술하는 스님들로 꽉 차 있기 때문입니다. 건강, 육체적 건강, 정신적 건강 분명히 상관관계에 놓여 있습니다. 니체에게서 영향을 받아 데미안을 쓴 헤세는 이런 말을 남겨놓았습니다. 서문에. 모든 인생은 자기 자신에게로 가는 길이라고. 모든 인생은 자기 자신에게로 가는 길. 이 길은 끝까지 가야 합니다. 자기에게 주어진 이 길은 끝까지 가야 그 끝에서 자기 자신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끝까지 간 자만이 자기 자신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대충 가다가 여기가 끝, 이제 됐어 이동용, 이렇게 자기 합리화를 한다거나 자기 변명으로 자기의 주어진 길을 끝까지 가지 않고 대충 마무리한다면, 자살을 한다면, 정신줄을 놓는다면 그 자는 자기 자신을 만나지 못할 것입니다. 자기 자신을 만나는 그 자가 초인입니다. 끝까지 죽을 때까지 죽지 않는 그 자가 초인입니다. 그 자가 신으로 거듭날 것입니다. 그 자가 길을 만들 것입니다. 그 자가 걸어간 그 길을 후손들은 걸어가면서 넓은 길로 만들어낼 것입니다. 아직 차라투스트라가 걸어간 길을 따라가는 추종자는 많지 않습니다. 그 길이 큰 길이 될 때까지는 아직 세월이 많이 흘러가야 할 것입니다. 중세가 천년 동안 길을 만들어냈다면 이제 근대인들서부터 현대까지 다 합쳐봐야 이제 겨우 한 오백 년 정도 지났을 뿐입니다. 앞으로 오백 년 정도 더 가야 중세인들이 만들어 놓은 그 길 정도 겨우 흉내낼 정도가 될 것입니다. 하지만 그 시간은 객관적인 시간이라고 할 수 있다면 이 시간은 좀 줄일 수 있습니다. 노력 여하에 따라서, 누가 얼마나 공부하느냐에 따라서. 천팔백육십 년에 우리 동학사상 최제우, 그분이 만들어낸 이런 시천주 사상, 하늘을 섬기자. 그의 동생 최시형은 사인여천, 사람처럼, 사람을 섬기는 것을 하늘처럼 그렇게 섬기자. 혹은 삼 대 손병희 선생님은 인내천, 사람이 곧 하늘이다. 천팔백육십 년입니다. 천팔백육십오 년에 니체가 본대학에서 신학을 공부하다 깨달아서 아, 이거 뭔가 아니다 하고, 우리는 천팔백육십 년이 오 년이나 더 앞섭니다. 긍지를 가질 필요가 있습니다. 물론 숫자는 중요하지 않지만 우리 민족에게 이러한 허무주의 사상이 벌써 씨앗이 뿌려졌다는 것 자체에 저는 긍지를 가집니다.
우리 민족의 철학이 될 수 있습니다. 이름만 바꿔주면 됩니다. 니힐리즘, 허무주의, 아, 그거는 니체가 만든 거고 우리의 철학을 다시 만들어내면 됩니다. 저도 고민 중입니다. 이동용이가 하는, 이동용이가 펼쳐낸 이 철학의 이름을 도대체 뭐라고 할까? 한때는 동그라미 철학이라고 이렇게 했지만 동그라미, 아, 그것도 너무 상징적이라서 가슴에 와 닿지 않습니다. 한때는 야호 철학, 그것도 주장은 했지만 아유, 좀 장난기가 느껴져서 어울리지 않습니다. 그렇다고 디오니소스의 별명은 이아코스, 우리말로 하면 야호인데 승리감을 표현하는 그 말인 이아코스로 하려고 하니 이아코스가 또 뭐냐 하고 따지니까 그것도 또 어렵습니다. 도대체 뭐라고 해야 할까? 니체는 물론 자신의 철학을 허무주의라고 말하는 것을 이성이 있을 때는 자기 텍스트 속에 언급하지 못했습니다. 니체도 이 허무주의라는 이름에 대해서 불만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마지막 순간까지 이름에 대한 고민. 예를 들어서 지금 저도 책을 한 권 준비하고 있는데 계속 미뤄지고 있는 건 책 제목에 대한 고민입니다. 이름을 뭐라고 지을까? 아직도 고민 중입니다. 혹은 저의 철학 전체를 아우르는 개념을 뭐라고 할까? 정신의 아기가 잉태가 되었는데 이것이 나오기 전까지 좀 이름이 만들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저의 희망입니다. 모든 인생은 자기 자신에게로 가는 길. 아직 내 자신이 누군지 잘 모르겠습니다. 아직은 끝에 도달하지 않았으니까. 예수님도 말했습니다. 그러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고. 저는 이 말 굳게 믿습니다. 끝까지 온 자만을 하나님이 책임져 줄 것입니다. 대충 오다가 여기가 끝이야 하고 멈추는 자는 하나님조차 손 쓸 수가 없습니다. 도와줄 수가 없습니다. 스스로 돕는 자를 도울 뿐입니다. 끝까지 갈 용기와 힘과 의지를 갖춰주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니체가 한 말 또 읽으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신을 버리면 자기 자신이 신이 되어 곁에 있어주는 기적이 일어난다. 아, 니체가 한 말이 아니라 제가 한 말을 마지막에 적어 놓았네요. 그러니까 신을 버리면 자기 자신이 신이 되어 곁에 있어주는 기적이 일어난다. 끝까지 가보라. 거기서 만나는 것은 바로 자기 자신이다. 제 글이었습니다. 죄송합니다.